자, 바나바 친구들 안녕. 오늘부터 선생님이랑 함께 큐티 한번 같이 진행해 봐요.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고 싶어서 이렇게 나왔으니까 오늘부터 조금씩 조금씩 선생님이랑 큐티 진행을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도 떨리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친구들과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해 볼게요. 자, 2일 수요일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1장 1절부터 3절 말씀이에요. 자, 먼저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가 된 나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에베소의 성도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빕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있는 모든 영적인 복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내려주셨습니다. 자, 옆으로 가면 생각하며 풀어보아요. 호기심 가득 생각하기가 있죠. 자, 1번 문제 풀어볼까요? 바울은 누구에게 편지를 보냈나요? 자, 옆으로 본문으로 가서 우리 1절 말씀 다시 읽어봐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가 된 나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에베소의 성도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에베소의 성도들에게 편지를 쓴다고 하셨죠. 자, 2번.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무엇이 있기를 바랬나요? 자, 그러면 옆으로 가서 2절 말씀 읽어볼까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빕니다. 라고 말씀하셨죠. 자, 그럼 이번엔 3번. 하나님이 예수님 믿는 우리에게 주신 것이 무엇인가요? 자, 이것도 같이 옆에 본문 가서 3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있는 모든 영적인 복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내려주셨습니다. 자, 뭐라고요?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있는 모든 영적인 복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내려주셨습니다. 하고 말씀하셨어요. 자, 이번에 밑에 보면 행동해 보아요. 등불 따라 행동하기 볼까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어요. 감옥에서 에베소 교회 사람들에게 편지를 썼어요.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이 평안하기를 바랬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고 했어요. 자, 1번. 혼났다고 화내거나 짜증낸 적은 없나요? 짜증내지 않겠다고 기도해요. 오늘 하루 우리 친구들도 짜증내지 않았죠? 만약에 짜증냈으면 내일부터는 짜증내지 말아야겠다 하고 꼭 다짐하시고요. 2번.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적고 행동해요. 무엇이 있는지 한 번쯤 생각해 봐요. 오늘 선생님은 엘리베이터에서 조금 늦게 걸어오시는 할머니를 위해서 엘리베이터를 잡고 있었답니다. 이것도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 있는 일이지요. 여러분들도 찾아보면 많을 것이니까 지금 이 시간에 한번 더 생각해 보세요.
3번, 교회 다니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행동들이 무엇인지 적고 그대로 행동해봐요. 자, 교회 다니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뭐가 있을까요? 선생님은 교회 다니는 선생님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선생님 이웃에게 더 좋은 말 그리고 더 사랑한다는 말을 더 많이 자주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분명히 다른 무엇이 있을 것이니까 이 시간에 한번 다시 생각해보고 한번 적어보도록 하세요. 자, 여러분. 자, 그리고 우리 밑에 보면 우리 기도하는 게 있죠. 여러분, 우리 이 기도는 아침에 학교 가기 전에 한 번씩 읽고 학교 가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마음이 편안해지지 않을까 싶은데 이 시간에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자, 기도합니다. 하나님, 짜증내거나 화내지 않게 해주세요. 다른 친구들을 도와주며 사랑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짜잔! 벌써 오늘 큐티가 다 끝났어요. 어때요? 어려웠어요? 선생님하고 같이 해보니까 별로 그렇게 어렵진 않았죠? 자, 이렇게 조금씩 선생님이랑 하루에 한 번씩 같이 큐티하면서 우리 친구들도 같이 큐티에 참여하고 하루하루 하나님 말씀으로 더욱더 영과 육이 성장하는 우리 귀한 바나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잘 자고 내일도 씩씩한 모습으로 건강하게 일어나고 그럼 우리 내일 또 만나요. 그럼 자, 여러분 안녕!